안녕하세요, 광팔입니다. 오늘은 봉평 왔어요. 봉평, 평창 봉평. 여기 이제 그 메밀막국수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왔고, 오늘 메밀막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막국수.
효성 문화마을. 여기 그 시인 있잖아요. 네. 그분이 여기 계셨었어요. 그래갖고 이 동네가 그래도 유명한 물레방.
저기 물레방 있어요. 좀 보고 갈까요? 와, 화살 찔렸어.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와, 되게 더웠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되게 시원해. 와, 와. 여기 그 이효석 그 시인 그분, 여기 있네. 메밀꽃 필 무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돼요? 안녕하세요. 식사 돼요? 예, 막국수.
몇 분이세요?
저 혼자예요. <laughs> 사장님, 막국수 하고요.
비빔면국 물이고.
저 물 막국수 하고요. 그리고 전병도 하나 주세요.
전병?
겨울 메뉴로 여기 옹심이도 있다.
아, 지금도 되고.
지금도 되는 거예요? <laughs> 딱 그 두 개만 먹어볼게요.
예, 그러세요. 물국수.
네. 메뉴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시킨 건 지금 메밀 막국수하고 메밀 전병.
와, 전병이에요.
예.
와,
집에서 해서 맛있어요.
와, 이게 여러분 전병이에요. 메밀 전병. 와, 그리고 무. 와, 맛있겠다. 그리고 요거. 그리고 양념장. 와, 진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잡아서, 찍어서. 와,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되게 커요, 여러분. 와, 이거를 찍어서, 무, 오, 진짜 맛있다. 와,
저 겨자도 여시고,
예, 아,
양념.
이거 보여드릴게요. 와, 메밀막국수. 와, 양도 진짜 많아요, 여러분. 와, 이거 봐. 와, 이게 딴 데 가면 보통 이거 2인분인데. 와, 자, 여기다가 <clears throat> 겨자? 와사비? 하여튼 요거 넣고, 이거 뭐야 이거? 설탕인가? 소금인가? 하여튼 넣고, 자, 식초 같은데? 식초 좀 넣고. 너무 많이 넣었나? 자, 우와. 아, 지금 밖에 되게 덥거든요. 이거 먹으면 되게 시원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약간 거칠거칠한 게 있어. 이게 메밀이니까 부드러우면 안 된대. 들은 얘긴데요. 메밀국수는 약간 까칠까칠하대요. 우와. 이거 봐. 계속 먹어도 줄질 않아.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축제 기간이 아니니까 사람이 동네에 별로 없는 것 같아. 여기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사람 엄청 많았었거든요, 진짜. 사람이 많아서 축제 때는 여기 와서 먹을 수가 없어요. 막 사람들이 밖에 막 줄 서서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축제 안 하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네. 시원하다. 다 먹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맛있겠어요?
예, 맛있게 먹었어요.
12,000원입니다.
예. 이거 봐요, 여러분. 와, 다 나무로 만들었어. 와. 영수증은 안 주셔도 돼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먹고 갑니다.
네, 또 오세요.
예. 거기 메밀 음식점. 여기도 물레방아가 있다. 이 동네 물레방아가 다 이렇게 있나봐. 조각상도 있고. 여기 지금 제가 밥 먹었던 곳이에요. 아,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다 해놨네. 와, 와, 이렇게. 아, 배불러. 아무튼 여러분 오늘 막국수 잘 먹었습니다. 안녕.